왕색 종이로 왕카네이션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색종이 이십오, 이십오 되는 왕색종이 꽃잎 만들 거 두 장과 그 다음에 꽃받침 만들 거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 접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먼저 절반 접어줍니다. 절반 접으시고 한 번 더 그대로 절반 접어줍니다. 그리고 선을 따라서 마주 접어줍니다. 종이를 펼치신 다음에 이 선과 이 선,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같은 방법으로 한 개 더 만드셔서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한 장을 다른 한 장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꽃송이가 완성이 됩니다. 작은 걸로 만들 때는 여러 개가 필요하지만 왕색 종이로 만들면 딱 두 장만 있으면 되세요. 그렇게 하고 똑같이 밑에 꽃받침도 동일한 방법으로 접어주는데요. 먼저 절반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절반 접어줍니다. 선 따라서 위로 마주 접어 올립니다. 그리고 펼쳐서 이 부분, 이 부분이 이 선에 맞도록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종이를 뒤로 돌리셔서 이 종이를 이 끝선에 맞춰서 끝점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여기 끝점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꽃잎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셔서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풀로 붙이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스카치 테이프로 이용해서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뒷부분을 붙여주시면 이렇게 앞부분에서 봤을 때는 깔끔한 왕카네이션이 되고요. 오늘 화원에 가봤더니 카네이션도 색색깔로 노란색 카네이션도 있고 하얀색 끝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염색이 된 그런 생화 카네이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의 카네이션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 송이만 만들어도 굉장히 크잖아요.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는 카네이션 만들기로 선물해 보세요.